안녕하세요. 8월 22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사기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드보라의 노래에 관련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2절부터 3절인데요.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지금 드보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 가운데에 승리하게 된 것은 지금 누구의 인도하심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와의 전쟁 가운데에 승리하고 그들을 구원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던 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8절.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새로운 가나안 신들을 택하였다. 즉 가나안에 있었던 신들을 그들이 섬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방에 있던 적들이 성문 앞에 다다르게 됐다. 즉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전쟁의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신을 섬겼던 일, 우상숭배로 인한 심판 때문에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번입니다. 드보라는 왜 이스라엘 방백을 사모합니까? 9절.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지금 이스라엘 방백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을 이야기합니다. 드보라가 지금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을 사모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귀한 수고와 헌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본문에 보게 되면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라고 표현합니다. 병력과 무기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헌신한 자들, 이스라엘 공동체를 지키고자 헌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공동체는 기꺼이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드보라가 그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는지, 우리가 주어진 공동체 가운데에 헌신하고 있는지, 그 헌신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헌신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감사하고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요. 4번, 이스라엘 방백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일을 전하는 장소는 어떤 곳인지 묵상해 봅시다. 10절과 11절입니다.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여기서 흰 나귀를 탔다는 것은요, 굉장히 값비싼 동물을 의미합니다. 즉 경제력이 있는 최상위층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카페트에 앉아있는 자들도 같은 의미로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길을 행하는 자들, 이 사람들은 그냥 일반 평민들, 서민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전파할지어다. 즉 크게 선포하고 크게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고 이스라엘 위해서 하신 의로운 일들이 무엇인지를 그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라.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요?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즉 이 표현은 어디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여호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금 모든 사람에게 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일 가운데에 행하셨던 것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서 공의로우신 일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셨던 것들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선포하고 증거하고 드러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있는 장소에서 정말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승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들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